저희가 지금 척부로 여기 척추 바로 옆에 일행선 요 자리 지금 나갔었고, 맞죠?
네.
맞나요?
네.
네. 견갑 삼행선의 요 밑에 부분 하지 말고, 그죠?
네.
밑에 부분 하지 말고 여기 위에 부분, 요 부분 지금 나갔죠?
네.
맞나요?
네.
네. 그 다음 여기 그냥 넓게, 그러니까 삼행선과 이행선을 동시에 같이 한다라는 느낌으로 하실 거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그대로 치고 올 거예요. 온 다음에 여기서 지금 이쪽에서 우리 승모근 나갔었죠? 나갔나요? 이거 했어요, 이거. 이거 안 했어?
했어요.
했죠?
네.
근데 왜 안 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요거 했잖아. 요거 요렇게 하는 거, 요거 승모근 이렇게 간다.
네.
그쵸?
네.
요 라인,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그대로 따라온 다음에 지금 여기를 약하게 받으면 수근 하다가 좀 세게 받으면 뭐로 할 수 있다? 척부를 할 수 있어요. 척부를. 그래서 요 연결 라인으로 시작해서 지금 2행선과 3행선 따라서 그대로 올라와서 여기까지가 근육의 윗부분. 자, 여기가 이제 근육이 툭 떨어지면서 여기 중간 거 없고 여기 중간에 요 덩어리 필요 없다라 그랬어요. 요거 느낌도 없다 그랬어 내가.
네.
맞죠?
네.
요 덩어리 지나서 밑에, 요 밑에 근육에서 척부가 들어갈 거란 말이지. 이렇게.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오다가 여기 하고 여기까지 위 이런 식으로 누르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는 거지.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이 덩어리 요거 없고, 그리고 이 덩어리에서 툭 툭 떨어지자마자 여기서 바로 이렇게 약간 올리듯이 들어갈 거라는 거지. 압은. 요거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정면이지만 약간 요 정도. 약간 정면이지만 약간 퍼올리듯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다. 됐죠?
네.
요거를 척부로 지금 이제 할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여기는 3행선도 하지만 2행선 이 넓은 근육까지 같이 하는 거니까 되게 넓게 해도 되는 거네. 척부 자체가. 이해됐어요? 자, 여기서 봐요. 여기서 3행선과 2행선을 정면으로 놓고, 자, 여기가 3행선이에요. 여기가 2행선이에요. 여기 뼈예요. 그럼 여기를 정면으로 이렇게 놓고, 이 상태에서 자, 내 중심의 이동이 앞으로 이렇게 쏠리면 된다, 안 된다? 여기 와 있으면 이건 말짱 꽝이다. 이해됐어요? 자, 여기서 내 중심 이쪽 뒤에 다리 잡으시고요. 그대로 하체를 이렇게 앉는 거죠. 앉는 거지 이렇게 나가는 중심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된다. 이해됐어요?
네.
자, 앉는 거예요. 됐어요? 이 상태에서 뒤에 중심으로 해서 그대로 앉듯이 하나, 자, 하나, 둘, 하나, 둘. 체중만 기대고, 맞아요? 우리 첫판 그대로지. 체중 그대로 기대주면서 여기서 기대 때 툭, 셋, 툭, 셋, 툭, 툭, 셋, 툭, 셋, 툭. 이렇게 오면 되죠?
네.
맞나요?
네.
맞나요?
네.
네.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걸 이걸 이렇게 하는 순간 이건 다 망가져요. 절대 안 돼요, 이거. 아셨죠? 계속 강조해드려요. 여기서. 자, 요렇게 앉는 거예요. 요렇게. 됐죠? 몸의 중심 앞으로 나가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따라오세요. 여기 그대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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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에 비해서 요쪽은, 여기에 비해서 여기는 굉장히 많이 하겠죠?
네.
왜? 덩어리가 많으니까. 그러면 이건 몇 번 해요? 아, 몇 번이라는 게 없어. 사람에 따라서 거기 덩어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러니까 뭉침이 심하면 심할수록 내가 많이 하면 되는 거고. 이해됐어요?
네.
적으면 조금만 하고 지나가면 되는 거고. 그죠?
네.
그래서 여기가 뭐 3번이다, 4번이다 이런 규칙이 없다고. 아셨죠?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는 흐름이니까 그냥 이렇게 한 번, 두 번, 뭐 세 번, 네 번 이런 식으로 하다가 좀 넘어오고, 그죠? 넘어오고 여기 하다가 또 넘어오고 하다가 여기 넘어오는데 요 지점서부터 여기는 집중이다. 이해됐어요? 몇 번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네.
했죠? 그대로 이렇게 했죠? 여기 다음에 요 밑에가 이제 덩어리란 말이에요. 여기 할 때는 손을 바꾸는 거야, 이렇게. 손을 바꿔서 여기서 이렇게 덩어리를 여기다 놓고, 내가 말하는 뭉침의 덩어리 여기다 놓으시고, 여기서 내가 손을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덩어리는 여기 있어요 지금. 그럼 덩어리 밑에 툭 떨어지는 거라며. 그치? 떨어지는 거니까 요것을 요렇게만 그냥 바꾸면 돼. 여기서 이걸 내릴 필요는 없다 이거지. 이해됐어요?
네.
자, 요 상태에 놔두시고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됐나요? 됐나요?
네.
이렇게. 그 다음 내가 여기서 이렇게 쓰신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여기 둘. 여기서 그대로 여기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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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방향 여기서 딱 잡았잖아. 여기서 몸으로 툭 미는 거야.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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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러면 이거는 무슨 원리야? 수근하고 똑같았잖아. 봐봐. 수근할 때 여기다 얹혀 놓고요. 봐봐. 자, 여기서 이렇게 밀면 안 된다 그랬죠?
네.
그래서 어떻게 했어? 이렇게 방향을, 자, 이렇게 바꿨잖아. 이렇게 바꿨잖아. 그치? 몸은 근데 따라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뒤에 있는 상태에서 나갈 때 뒤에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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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보태만 줘라. 했어요, 안 했어요?
네.
마찬가지 똑같아. 이런 방식과 똑같이 척부가 이런 거잖아. 여기다 이렇게 딱 해놨어. 맞췄어. 근육 여기서 요거, 아, 요거야. 이렇게 맞췄어. 그치? 그지?
네.
여기 이렇게 맞췄어. 됐나요?
네.
자, 요 상태에서 방향 잡았지. 이거 봐봐. 방향 잡았지. 맞아요? 몸 뒤에 있잖아, 그대로. 그래서 몸이 뒤에서 어떻게 같이 나갈 때 툭, 셋, 툭. 같이 밀어주는 거 똑같잖아, 수근하고. 틀린 거? 틀린 거 있어요, 없어요? 네. 요대로 가야 되는데 요거 이렇게 하는데, 자, 이러면 다 빠지는 거야, 이제. 이런 식 다 빠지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여기서 요렇게 놓고 그대로 몸하고 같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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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때 중심 봐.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거지. 얘가 여기서 만약에 이거 돼, 안 돼? 몸만 간 거야, 지금 이런 것들이. 의욕만 앞서서 뭐해? 몸이. 정작 여긴 가지도 않는데. 이해됐어요?
네.
자, 항상 방향 바꾸고 뒤에서 내가 여기 척부의 뒷부분을 민다는 느낌으로 뒤에 중심에서 이렇게 툭, 툭. 몸이 안 따라가잖아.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럼 얘는 여러 부위를 하나요? 안 그래요. 척부는 수근과 달라요. 수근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목, 여기 전체 라인을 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척부는 좀 넓잖아요. 크고. 그래서 요 부분에 집중하는 거고, 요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이런 부분도 할 수는 있으나 그거는 이제 선생님들이 손 감각이 조금 더 올라와서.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이동하실 땐 다시 뭐로 하라? 수근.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모지 배우면 모지 쓸 거란 말이에요, 여기는. 이해됐어요?
네.
모지를 이제 나중에 이제 그런 것들을 연결할 거지. 이렇게 조각조각 되어 있는 것들을 연결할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까지 뭐 했다가 여기서 손 바꾸세요. 여기서 뭐 할 거예요? 여기 뭐 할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되셨어요?
네.
조각조각 한 것들을. 그래서 선생님들은 지금 나간 진도 자체들을 다 해야 된다. 이해되셨죠?
네.
이러면 당연히 그 부위를 누르면 아프잖아요. 그게 압을 조절하면서 살살 좀 아프면서 시원한 그걸 감을 줘야 시원하게 풀리는 거잖아요. 근데 아픈 건 당연히 아니다. 이거는 좀 아니잖아요. 그죠?
그건 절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아픔의 존재, 그러니까 아픔의 어떤 느낌이 다 틀린데 그 아픔이 정확한 근육을 눌렀을 때, 우리가 왜 정확한 근육을 살짝만 눌러도 아파요. 그 아픔은 당연히 참고 해야 돼요. 풀어야 되는 데는. 근데 그렇지 않고 쓸데없는데, 그러니까 이런데 내가 말하는 치료 자리가 아닌 어떤 효과를 주는 원인 자리가 아닌데 거기서 쓸데없이 아프게 한다? 난 그건 나도 반대. 이런 데를 뭐하러 아프게 고통 뭐 이러면서 왜 받아야 되냐고 여기를. 막 이런 데 받는데 왜 내가 이러면서 받아야 되냐고. 이런 데는 그런 데가 아니라는 거지.
근데 똑같이 부위를 나와도 예.
그러니까 이런 데는 시원하게 가는데 어디, 그러니까 앞어깨 같이 엘보 같이 포인트 있잖아요.
예.
이런 데는 누르는데 아프다? 그건 좀 해야 된다는 거지.
예, 저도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보면 당연히 안 좋은 데 가서는 아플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런 통증을 이제 손님한테 좀 감안하시고 조금 아프실 거예요. 미리 이제 예언을 주고, 예, 그리고 좀 푸는 게 낫겠다 싶으면 근데 무조건 아픈 건 아니다.
얘기하고 풀죠. 네네네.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무조건 아픈 건 절대 아니죠.
그죠? 예.
그리고 그 아픔이 마사지사들이 그러니까 잘못 관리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데서 허리를 자기가 쓸 때 어디서 이제 동작을 배웠다고 여기를 했더니 시원하다야. 근데 자, 여기를 정확하게 내가 이렇게 눌러서, 그러니까 눌러서 여기서 이 상태에서 골반 쪽으로 이렇게 쭉 빼주는 이 동작은 시원해요. 이 동작은 시원하지? 시원한데 이렇게 해야 되는 걸 예를 들어서 동작 자체를 본인이 잘 몰라. 그냥 갔다가 막 이래. 그러면서 아, 아프다 했는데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 이런 착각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마사지사들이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기초가 없이 이 자리를 어떻게 풀었는데 그게 아프다는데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 아니, 절대 아니라는 거지. 방식도 틀렸고 완전 그게 똥이거든. 내가 봤을 때는. 전 동작도 아니거든.
좀 말 잠시 순화하셨어.
이해가 돼? 그건 아무것도 아니거든. 근데 정확한 자리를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이 상태에다 놓고, 자, 이렇게 차근히 들어가서 이 자리를 이렇게 풀면은 골반 쭉 뒤로 미는 느낌도 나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하잖아? 그럼 골반 뒤로 쭉 빼주는 느낌도 난단 말이야. 견인하는 역할의 느낌이 난다고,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 근데 여기를 나는 눌러서 해라 그랬는데, 여기를 예를 들어서 여기서 밀기만 있어, 이렇게. 동작만 빨라 막 이러고 뭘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이거 아니라고. 인대 아프대. 아, 나 잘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착각인지 모르겠어. 그런데 이러하게 하시는 분들이 진짜 현장에 진짜 수없이 많다. 근데 최소한 나한테 와서 나한테 배워놓고 이런 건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네. 해보세요. 다시 해볼게요. 여기서, 자, 여기 할 때 몸이 이 하체가 이렇게 되면은, 하체가 세워지면 무조건 몸이 이렇게 넘어가요. 그러니까 대놓고 내려가야 되는데, 우린 내려갈 거거든. 내려가야 되는데 몸이 절로 넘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하체를 죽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이 동작 때는. 그러면 자, 하체를 최대한 이렇게 죽이라고, 죽여. 이렇게 죽여놓으라고. 그리고 나서 뭐만 갖고 하냐, 상체만 갖고 하나. 이런 리듬이 되니까 그냥 상체로 내려와. 요때 힘을 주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요 템포에서 힘을 주면 무조건 넘어간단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힘을 빼라고, 이렇게 오히려 빼라고. 빼면서 내 체중을 여기다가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어? 너무 가까워졌네? 뒤로. 됐어요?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이렇게만 하라고. 힘 빼고. 이해됐어요?
네.
하다가 이제 여기까지 왔고, 여기서 여기 할 때는, 자, 뭐 봐봐. 몸의 중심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벌써 팔이 무거워서 어떻게 할 거야, 여기서. 맞아요, 아니에요?
네.
요 근육 느끼고 여기서 툭 꺼지면 된다. 여기서 툭, 바로 여기서 툭, 여기다. 오케이?
네.
됐어요? 허리 중심 뒤로 빼. 됐죠?
네.
뒤로 빼. 됐잖아.
네.
이 상태에서 이제 팔을 먼저 해놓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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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려. 이렇게 여기서 푹. 아, 여기서 정면. 여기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정면. 됐어요?
정면. 됐어요?
네.
자, 요때 이 뒤에 이거 남아있잖아, 지금. 아직. 맞아, 아니야?
네.
남아있는 하체의 힘을 같이 정면을 할 때, 툭, 세. 같이 앞으로 전달, 같이 뒤로 와. 전달, 빼, 전달, 빼, 전달, 빼, 전달, 빼. 앞으로 밀 때만 몸이 같이 툭. 같이 갔죠?
네.
같이 뒤로 오라고, 이제. 같이 와. 갖고 오라고. 됐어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뭔 소리야, 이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만 하면 된다고. 뭐 이렇게 동작이 다 매번 매번 새롭지? 자, 봐봐. 수근할 때 선생님들의 동작 봐봐. 여기서 자, 중심 뒤에 있었어요. 요때도. 요때 수근할 때 벌써 중심 이렇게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수없이 얘기했어요. 이해됐어요? 뒤에 있으라고 그랬어요. 그쵸? 손바닥 났었고요. 여기서 방향 잡으라고 했어요. 이렇게 방향. 방향 요거 먼저 잡아놓고, 자, 여기서 내가 이제 체중을 어디다 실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보면 멍청하지 않는 이상 여기서 나갈 때 이때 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누구나 다. 그치? 그쵸?
네.
요때 체중을, 아, 여기서 해야겠구나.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그치? 됐죠? 이렇게 손 잡아놓고 내 체중 지금 있잖아. 아직 뒤에 있는 거.
네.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그 요때 뒤에 체중을 같이 툭, 세, 툭, 툭, 같이 갔지? 같이 뒤로 왔지? 같이 갔지? 같이 왔지? 같이 갔지? 왔지? 이러면 쉬워진다고. 힘을 하나로 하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지금 방금 척부의 원리랑 뭐가 틀리냐고. 똑같지. 똑같다니까? 틀렸어요? 틀려? 몸의 동작은 똑같이. 단지 손을 얘를 썼느냐 얘를 썼느냐의 차이일 뿐 똑같다. 이해되셨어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하나 더. 척부. 자, 이번에는 여기에 팔을 얹히세요. 자, 얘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우리가 목 어깨를 풀 때요, 머리는 후두 이쪽이 집중이에요. 그쵸? 근데 시원한 어떤 느낌으로만 따지면 여기 풀 때와 여기 풀 때가 제일 시원해요.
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런데 피로가 많다 보니까 이거 아픈 자리는 아니에요. 아픈 자리는 아닌데 시원한 자리예요. 여기는. 이런 데는. 이런 데 여기까지가. 그래서 요런 데까지가. 자, 이렇게 이렇게가 시원한 자리라고. 원인은 아니야, 여기는. 근데 원인으로 인해서 피로가 많이 쌓이는 자리. 그래서 시원한 자리. 그래서 우리는 집중을 해요, 많이 여기에. 그치? 어떻게? 여기서 1행선도 풀었고 3행선도 풀었고 다시 오늘 2행선과 3행선을 풀면서 여기를 풀었단 말이야. 이해됐어요?
네.
마지막 하다 보면 여기가 아직 이제 덜 풀려 있는 게 있어요. 마지막 요때 여기에 이제 손을 딱 얹히시면서, 자, 손을 하나 얹혀주고 뼈예요. 지금 요 견갑뼈예요. 견갑뼈 옆에 위치 딱 잡아주시면 돼요. 됐어요? 됐나요?
네.
견갑뼈 옆에 위치 잡아주시면 돼요. 그 얘를 몸이 항상 척부의 원리는 몸이 넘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응. 근데 얘를 대놓고 몸이 넘어갔어. 이렇게. 됐어, 안 됐어?
안 돼요.
그럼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냥 가라앉으면 돼요. 힘을 빼면서 내 몸의 중심을 그냥 가라앉히죠. 가라앉히죠.
네.
그지요? 근데 선생님들이 힘을 안 빼고 넘어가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 동작은 항상. 이해됐어요? 그냥 가라앉히면서 봐. 몸 가라앉지? 그냥 이렇게 툭, 툭 가라앉죠? 팔 힘 다 빼고. 됐나요?
네.
가라앉힌 상태에서 체중만 갖다가 툭, 셋, 끝났어요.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자, 가라앉히죠? 힘 다, 등 봐봐요. 등서부터 힘을 쭉 가라앉히잖아요. 여기서 선생님들의 힘의 방향을 어떠냐? 등이 서면서 어깨가 서면서 이렇게 된다고요. 의욕만 앞선 거죠, 이게. 정작 여긴 다 떴거든. 압이 또 들어가지도 않아, 이렇게 되면. 등 힘 잔뜩 줘놨잖아, 지금. 그리고 어깨에 힘 줬으니까 당연히 이거 떴잖아. 이 상태에서 뭘 누르겠어. 들어가지가 않지. 이해됐어요? 자, 내 몸의 무게 중심을 등에 힘 빼고 팔에 힘 다 빼면서 그냥 그대로 앉힌다. 자, 앉힌다. 됐나요?
네.
몸의 무게 중심을 앉힌다. 됐나요?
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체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됐죠? 다음 좀 더 위로 위치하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냥 가라앉히면서 툭, 셋, 툭, 셋. 팔의 방향 가라앉히면서 툭, 셋. 그쵸? 툭, 셋. 이거면 끝이. 끝. 됐어요? 안 됐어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서 시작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면 끝나겠네.
여기까지는 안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안 해도 돼요. 여기 윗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윗부분. 요거는 아까 위에서 다 했죠. 하고 와서 여기 마지막 여기 하면서 끝내고 등 내려갈 거란 말이야. 그 전 단계의 테크닉이 이게. 이해됐죠? 이해됐죠?
네.
선생님들 하는 거 봐서 여기서 이거 이 동작이 잘 나온다. 그러면 이걸로 이제 등 라인 타는 것도 하는 거고, 아, 이건 좀 어렵겠구나, 우리 선생님들 수준으로는. 그러면 그냥 등 삭제. 그냥 다르게 하면 되는 거니까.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네.